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파로돈탁스 데일리 후로라이드 치약 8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율 43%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잇몸과 건강한 치아를 위한 선택. 지금 바로 29,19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파로돈탁스 데일리 후로라이드 치약으로 잇몸 건강을 지켜보세요. 34% 할인된 4,270원에 만나보세요. 100g 1개, 잇몸 케어에 도움을 주는 치약입니다. 3위입니다. 건강한 잇몸을 위한 특별한 기회. 파로돈탁스 데일리 후로라이드 대용량 3개 세트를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4일 만에 잇몸 변화를 경험하고 칫솔 증정 혜택까지 지금 바로 튼튼한 잇몸 건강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치과 전문의가 추천하는 파로돈탁스 데일리 후로라이드 치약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린이, 충치, 잇몸 출혈, 구취 걱정은 이제 안녕. 미백 효과까지 치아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35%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파로돈탁스 데일리 후로라이드 치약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치아 관리를 위한 이 치약을 특별가에 구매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이 혜택을 잡고 건강한 미소를